자, 먼저 자, 길 음으로 길 한번 타볼게요. 자, 음, 음, 오케이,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는 성대 좀 붙여서 음, 한번 길 타볼게요. 음, 음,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 어디에도 갈 거예요. 자, 저 따라하세요. 시작. 음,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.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. 그대 추억하기보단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와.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 결국 우리 사랑 지워내도 좋아요. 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남아 나를 천천히 잊어주기를. 자, 우리서 여기서 실험적인 거 한번 해볼게요. 우리가 음으로 탔을 때 엄청 높이 올라가잖아요. 네. 자, 우리 한번 길 타볼까요? 최대한으로 시작. 음... 길이 보이죠?
네.
그죠? 자, 이번엔 좀 실험적이게 어디에도 방금 했던 거를 원 키보다 한 두 키도 올려볼게요.
네. 어.
예, 길만 보인다면 될 거라는 제 믿, 믿음에 하에. 자, 음, 자, 음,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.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. 그대 추억하기보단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와. 오케이, 괜찮아요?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 길 생각, 길 결국 우리 사랑 지워내도. 오케이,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어쨌든 잘했어요, 잘했어요.
와.